대가리 돌릴게요.
어떻게 돌리는데요?
컨트롤 3 눌러보세요. 네, 대가리 돌릴게요.
이거 대가리가 돌아가는 건가? 몸이 돌아가는 건가?
네, 둘 다요. 먹으세요, 룰루.
클레드. 아, 야수.
아! 야스오? 티모 캐리는 좀 별로.
메탈을. 오!
이걸 해야 된다, 솔직히.
뻥리?
이거는 야스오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야스오 안 하면 어뷰 소리 들어요, 솔직히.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볼게요. 뭐 무조건 1등 하나요, 이거?
네네. 아이, 말해 뭐해.
어?
와, 좆됐다. 이거 진짜 1등이에요, 동글님. 블라디 사세요. 블라디 내리세요. 칼리 올리세요. 오른쪽 두 개 팔고 엎치고. 우디를 팔면 안 돼요. 네, 이렇게 두 개 팔고 엎치고 블라디 넣을게요.
이렇게요?
블라디 리신 1열, 블라디 리신 1열. 칼리 4열 맨 오른쪽. 야스오 2열 맨 오른쪽.
오케이. 아이템은요?
고연포 박으세요.
잘 풀린 건가요?
1등이에요.
앞에서요, 뒤에서요?
앞에서요. 진짜 1등이에요, 진짜.
진짜 1등 시켜주세요.
네. 고정딜 싹, 싹 나가. 참치 마요급.
야스오 덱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서 트런들, 자연빵, 조개 드세요.
오, 와.
와! 말하는 대로 미쳤다 이거. 블라디 내리고 칼리스타 내리고. 네, 3척후.
와.
트런들 한 칸 더 오른쪽으로. 네, 이렇게 배치할게요.
이게 뭐 과학적인 배치인가요?
네네. 검증됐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여기 있는 챔프가, 아니 여기 있는 챔프가 일로 내려와서 얘를 때리면 리신궁이 안 들어가잖아요.
네. 네. 안 들어가도 돼요.
오케이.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죠. 2-5레벨은 범죄예요, 범죄. 잠깐만.
궁 쏘면!
잠깐만.
와, 선생님 이걸 어떻게 이걸 지는 각을 보나요, 선생님.
아, 와!
야스오인데.
상대가 졌다고요, 상대가. 네, 캐캐 짚고 우드로 내릴게요.
2-2 오렙 치고 지는 건 얼마나 억울한 거냐. 진짜 저거 제가 몇 번 해봐서 아는데 뒤지게 억울해요.
진짜, 진짜. 저는 멘탈 나가죠. 이겼죠.
이걸 이겨?
좋아요.
가만.
이러면 리신 페어 먹죠, 그냥.
어?
먹으세요. 그냥 먹으세요. 괜찮아요.
리신페어? 오케이.
네, 리신 페어 드세요. 아, 엎치고 칼리스타, 칼리스타, 칼리스타 넣을게요.
없니?
깨알군단.
어? 척후병 받는, 어둠 받는 리신이 더 좋지 않나요?
동그이님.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왜 이렇게 세?
좋아요. 4연승 근본.
베스트 야스오 3신기가 뭔가요?
고르보.
고르보. 예, 간결.
네, 고르보.
와, 명료.
와!
하네요.
다이애나 뭐야?
디에나.
와, 이거 사기 개사기를 쳤는데요?
야스오 덱에서 가장 중요한 다이애나 아닌가요, 이거?
와, 미쳤다 진짜 이건. 네, 진짜 이거 1등 못하면은 롤체 접을게요.
오, 오케이.
네.
네? 왜 나가실라 그러죠, 동글님?
아, 게임 좀 제발 접으시라고.
배치하세요. 배치하세요. 야스 옮기세요. 왜요?
아니에요. 장난.
예. 예.
조크.
조크 조크. 로정딜. 미쳤고.
뭐 발음이 신기하시네. 고정딜을 어떻게 로성딜로 발음을 하시지?
예. 아, 제가 이탈리아 살다 와가지고 발음이 좀, 예.
센스. 아, 센스요.
예, 좀 다르다는 점. 엎치고 사어둠 넣으면 되거든요. 군단 안 집을게요. 우디르는 좀 냅둘게요. 이성 붙으면 캐넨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잠깐만.
곡기.
대가리 돌리세요. 아, 대가리 돌리세요. 빨리. 대가리 돌리세요.
돌려.
드세요. 드세요.
안 나오는데요.
곡궁. 아! 나 배드. 엎칠게요. 엎치고 어둠 하나 찾을게요. Reroll.
뻥리.
와!
아!
무시고! Reroll 해보세요.
아!
판테온 찾으면 제발 판테온. 오케이. 여기까지만.
누빼. 예배하겠죠? 아니.
아, 지금 첫코 빠지는 거 좀 아쉽긴 하네. 그냥 이렇게 할게요. 네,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할게요. 게임 터졌는데 그냥?
진짜 1등 하나?
아, 진짜 1등이라니까요. 뭐 1등 하나예요. 1등인데.
에이, 그래도.
아, 진짜 1등이에요, 동글님.
아니, 뭐 그렇게 센 거 같진 않은데?
네? 상대 6바닥인데요.
울도 6바닥인데요.
6렙 10원 킵이잖아요, 저희는. 근본이 다르다는 점.
다음 턴에 야스오 뜨면 인정할게요.
야스오 세 번째, 빵태온 네 번째. 근본.
맞추면 100만원. 두 개 다 맞추면 200만원.
오케이. 잠시만요. 템 고민할게요. 기다려보세요. 워모그 드세요.
오머그?
네. 놓으세요. 떴어요.
세 번째, 다섯 번째요?
떴어요. 아, 걱정하지 말고 놓으세요. 네. 셋, 넷. 셋, 넷. 셋, 넷.
뜨겠냐?
야스오가 세 번째.
뜨겠냐고.
아, 떠요. 아, 빵태온 떴잖아요. 봐봐요.
아, 뭐 둘 다 맞춰야죠.
네, 사세요. 저거 내릴게요.
저기.
사오두면 내릴게요. 모르가나 내릴게요. 네, 이렇게 갈게요. 워모그 모데카이저 일렬로 올리세요. 빨리. 뭐 하세요, 동글님?
네?
워모그 모데카이저 일렬로 올릴게요.
근데 한 번만 보세요. 싸움구도 한 번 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걔 근본 배치예요. 진짜로.
네네. 네, 가고일 박으세요, 리신에.
가리.
네, 그냥 템 쓸게요. 먼저 맞으니까.
걔 근본 배치. 리신이 모든 딜을 다 맞아주면서 바로 슬로우. 그리고
알겠습니다. 쾅! 뻥! 한 방. 두 방. 세 방. 그렇지.
아, 세 방까지 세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야구선수급 이승엽급. 자, 들어갑니다잉. 아, 까비. 아, 이거 이승엽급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승엽이
아니, 근데 이거 사용사용권 어떻게 맞췄지? 동현님 왜 이렇게 게임 쉽게 하시죠?
<laughs> 또 뭐자 이거? 시너지?
아니, 이거 말이 되나요?
<laughs>
꽝. 아, 배치 차이.
아, 그래도
괜찮아요. 이승엽 있어요. 자, 일어났고
이승엽 투수 아닌가요?
2루타. 그렇지. 좋구요. 3루타.
<laughs>
그렇지. 홈런 대기 중. 미쳤구요.
미쳤다.
홈런 대기방. 아, 이거 트론들이 정리해주는. 예, 외야수가 정리해주는.
이승엽 씨 타자랍니다.
아, 그건 알죠, 동글님.
<laughs> 아, 저 몰랐는데요.
Come on.
Come on. 엎칠게요. 사오둠 넣을게요.
와, 템포 미쳤다.
네. 딱 한 번 reroll. 페어 두 장이니까. 야스오 붙으면 게이득.
팔면 이자인데?
아, 한 번만. 붙어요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믿어봐요.
아! 아!
트런들 페어 미쳤다 이거. 오히려 좋아. 좋아요.
판테온인데요?
예, 죄송합니다.
네.
사오둠 사용사냥꾼 벌써 맞춰줬다? 또라이급. 깡. 미쳤고.
미쳤다.
야구방망이급.
야스오 이성만 붙으면은 순방할 것 같은데요?
아니 순방이 아니고 1등이라니까요. 왜 자꾸 순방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시죠?
아, 근데 돈이 너무, 너무 없잖아요.
동글님 이거 진짜 1등이에요.
이걸 1등 한다고요?
네? 아니 지금 저희 피백인데요. 진짜 피백인데요.
<laughs> 진짜 <laughs> 네, 그러네.
<laughs> 여유가 있을 때는 이제 안 봐도 돼요.
진짜 피백이네요.
집착 안 해도 됩니다.
오.
한 번만 돌려볼게요. 한 번만.
딱! 와!
봐봐 이거거든. 우디를 빨고, 네, 우디를 팔고 리신.
이기고 이거 사고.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로성딜 미쳤고. 자, 이승엽 선수 일어나시고, 자, 홈런 준비.
잠시만.
홈런 깡, 그렇지.
와.
근본. 그쵸. 이게 reroll의 효과. 아, 미쳤다 이거.
잠시만.
1등이다.
뻥리. 3마리 남았는데요?
그쵸. 이제 앞라인 좀 올릴게요. 그리고 트런들이랑 빵테온 밑에 야스오 놓으시면 돼요. 모르가나도 한 칸 더 올리시고, 그리고 다이애나로 저격 다니시고. 이해하셨죠?
오.
이자 볼게요. 이자 볼게요. 네, 좋아요.
모르가나 이성. 내가 여왕이다.
리신은 왼쪽 오른쪽 살짝 사이드 봐주시고,
이렇게 하라고요, 배치를?
네, 리신을 가운데 놓지 마세요. 모르가나를 가운데 놓으시면 돼요. 트런들이랑 빵테온은 사이드에 있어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빵테온 밑에 야스오 올리시면 돼요. 야스오 내리시면 돼요. 동규님?
네, 이렇게요?
아니, 오른쪽 끝이랑 2열 왼쪽 끝 오른쪽 끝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쇼쇼쇼? 저거 옛날에 파이크 생각나네? 홈런, 그렇지. 미쳤고. 일어나. 홈런, 그렇지. 이거거든.
와, 지금쯤 사용사냥꾼 찾느라 P30에서 40 돼 있어야 하는데.
주는 대로.
주는 대로 했죠, 님들.
그쵸. 와, 곡궁 루난.
와!
와! 사세요. 빵테온도 삼성 같이 볼게요. 고루 박으세요.
미치다.
이거 질 것 같으면 총검 박아도 돼요.
냉.
야스오 옮기면은 대신 빵테온 트런들도 같이 옮겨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다이애나는 저격도 아니시고 박스.
그러면은 이 박스 배치랑 야스오가 멀어지는 게 좋나요?
네네네, 그쵸. 아니 트런들 빵테온 밑에 야스오 놓으시라니까요? 아, 아니 봐봐. 이렇게 하면은 아, 이거 빨린단 말이에요. 아, 자, 동글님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아, 근데 어차피 졌을 것 같은데요?
아, 이겼죠 이거 배치 바꿨으면. 아,
아, 그냥 아까 내가 하려던 배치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동글님 그렇게 하죠.
네?
와, 뭐야 이거.
아, 선생님 이 배치 진짜 삽근본이라니까요? 이게 과학적인 배치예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네네. 아, 이거 봐봐, 이거 배치 바꿔가지고 졌잖아요.
아, 배치 바꿔서 진 거는 전판이고요, 선생님.
아, 지금 배치 아까 제가 하란 대로 했으면은,
아, 이거 이겼죠. 어떻게 지나요?
더 세게 때렸다 이 말이죠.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1등은 따놓은 당상. 잠시만요. 템 뭐 있었어요?
판테온? 판테온?
네, 드세요. 일단 드세요. 일단 먹고 생각합시다.
<laughs>
이거 빵태온 피바라기 주고 살짝 저거 쓸지 좀 보고 싶긴 한데 여유 있으니까 좀 보죠.
그쵸.
이 판 대가리 깨져서 악동했으면 8등 했네요.
네, 맞죠.
이건 진짜 주는 대로 해서 1등 하는.
네, 딱 게임의 중요성 딱 배우는 판이었네.
예. 그쵸.
스모 선수 이승엽.
이승엽 미쳤고, 이승엽! 이승엽! 그렇지. 미쳤고.
아,
세게 이겨버리는.
이게 어둠 군단이 이거, 야, 이거 스포츠 군단이었네.
이제 야스오 같은 경우는 펜싱 선수. 네.
펜싱 선수. 와, 리신 같은 경우에는 태권도 선수.
그쵸. <laughs>
미쳤다. 똥, 똥, 똥. 와.
아, 미쳤다. 동구이님, 유튜브 제목 제가 지어드릴게요.
냉. 냉.
올림픽 데뷔 스포츠단. 아, 잠시만요. 조금 더 생각해볼게요. 죄송합니다.
네네, 조금 더 생각해보세요.
네, 조금 더 야무진 걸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야스오의 총검 쓸게요, 그냥.
네.
네, 네, reroll 하세요. 빵태온 찾으세요. 삼성 찍으세요.
빵.
트런들 좋아요. 한 번 더. 한 번만 더.
와하!
오케이, 나이스. 여기까지만 붙일게요. 네, 붙이고 용발 쓸게요. 용발. 빵태온 올리세요.
네.
이제 빵태온 올리세요. 올리세요.
올렸어요, 한 칸.
아니, 트런들 왜 안 붙이냐고요. 아니, 동구이님 정신 좀 차리세요, 제발.
아, 저는 트런들이 이미 이성이고, 이거 붙이면 이성 두 마리가 되는 줄 알았어요.
예, 예.
그래서 여유롭게 붙이려고 했죠.
아, 예, 그럴 수 있죠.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거 총검 줘서 이기나?
이게, 네, 총검 근본이라니까요. 총검 누가 안 좋대. 근본인데.
와, 총검 개근본. 누가 안 좋대.
근본. 예, 리신. 천천히 50개 팔게요.
선생님, 근데 아까 개 양심 없는 발언 아닌가요?
카타리나 팔아주시고, 네.
자연빵으로 좀 안 준다는 말.
그건 인정합니다.
지금 자연빵으로 <laughs> 삼성 찍고 <laughs> 8마리 모았는데 <laughs> 자연빵으로 해뜨고.
예, 인정합니다.
오케이. 아까 선생님의 말한 대로 배치해서 한번 졌잖아요.
예, 믿어볼게요.
질 때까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배치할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떤가요?
좋습니다.
아?
아니, 쇼쇼쇼 저거 뭐야 도대체.
배치 어떻게 할까요 이제? 오, 다이애나.
다이애나 짚고 reroll.
야스오.
야스오 한 번 더. 오케이, 여기까지만.
기까지? 아까 이렇게 하라고 했죠?
네, 빵테온을 가해 놓으세요. 가해.
네.
이렇게 하라고 했죠, 딱.
네, 이러고 좌우 바꿀 때 빵테온 트런들도 같이 옮겨야 돼요. 야스오 한 칸 올리세요. 올리세요.
예, 올렸어요.
네, 잘하셨습니다. 아, 떴다. 아니 딩거 이성 뭐야 도대체. 아니 이거 게임 맞나요?
아, 이거 1등 못하나요, 그럼?
아니요, 선생님 2등 피가 32라는 걸 감안해주세요. 어차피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우린 나중에 1대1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굿빵. 굿빵으로 갈게요.
오케이, 구원.
네, reroll 할게요. 삼성 다 찍을게요.
야수.
야스오 좋아요. 와, 미쳤고.
디에나.
모르가나 팔고 이자. 아, 근데 이 사람도 저거 이성이네. 다리우스. 아니 다들 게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다이애나 배치 차이네. 아, 이긴 건데.
네?
이거 다이애나 배치 차이네요. 이 판 조금 사람들이 많이 사기를 친 것 같네요.
말도 안 되긴 해요.
네, 어떻게 다 필요한 오코가 다 붙었는지. Reroll 할게요.
네.
와우, 질 수가 없다는 점. 어떻게 지나요 이걸.
구봤자 방어력 무시한다는 점.
로정딜. 근본.
고정딜.
용발이라는 점. 군단?
어? 군단스키?
일단 아트록스 하나 넣을게요. 엎치고.
업치와트.
네.
돈 좀 모아서 야스오 삼성.
네네네. 천천히 모을게요 이제. 트런들이 다리우스 빨아주고 너무 좋아요. 구도 좋고.
쿵쿵쿵쿵쿵. 궁 나이스.
나이스. 환상의 구도. 배치 차이?
환구.
배치 차이.
와, 저거 몇 개생이야?
근본.
3개생인가?
사계생이에요.
<laughs> 4개생 easy.
귀엽다는 점. 쾅! 나가시고.
Cute.
Reroll 할게요.
네. 여기까지만.
한 번만 더.
여기까지만.
네, 여기까지만. 어?
어?
구원방태온? 굿빵? 굿빵인데요. 써! 굿빵! 굿빵!
어?
으아! 그렇지. 기압 차이.
미친다.
와, 이걸 이겨?
<laughs>
야쏘 이제 찍을게요. 어차피 한 턴이거든요, 이제.
네.
네, 다 돌리세요. 네, 모데카이저도 찍어야 되고. 야쏘, 킨드. 야쏘, 한 마리 남았네요. Reroll. 킨드 사시고. 돌리세요, 돌리세요. 야쏘만. <laughs>
<laughs> 아, 마우스가 안 움직여요, 이거. 아, 버그 걸렸네, 이거.
아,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아니, 아니다. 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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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인. 칼, 칼, 칼. 네, 돌릴게요.
돌릴까요?
네, 돌릴게요. 야쏘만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어씨.
<laughs>
<laughs> 과연 누구 줄까요?
죽을 것 같은 애. 필요한 애한테 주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제발.
좋아, 좋아. 로정딜.
야스오. 구도 너무 이뻐.
야스오. 이겼다. 더블 킬 나나?
더블 킬?
더블 킬 나나? 아, 까비.
아, 괴생.
야스오만 지키면 이길만 해요. 야스오, 제발. 어까 그만해. 모르거나 한 번만 팔아볼게요. 제발.
떴다.
나이스. 잠글게요, 잠글게요. 안 죽으니까.
어? 찍고 그냥 죽일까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잠그세요. 배치만 보세요. 다이애나가 잘 들어가면 돼요. 다이애나 옮기세요. 네.
네, 옮겼어요.
잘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아까 이거도 이겼던 것 같은데?
네, 그쵸.
볼배공 빨리 빠진 거 좋고요.
좋고요. 구원 받으면서 피해량 25% 감소. 들어가시고. 근본.
보냈고.
근본.
반짝이 이거 못, 반짝이 안 찍어도 1등 하는 덱.
1등. 괜찮아요. 안 찍어도 1등 하는데. 올림픽 우승 가능한데.
미쳤고. 스포츠 선수들 모인 덱.
네. 네. 유튜브 제목 지어줘 드렸습니다. 네.